어, 오래전 일인데요. 제가 아는 어, 집사님, 남자 집사님이신데 교회 관리하는 관리 집사님이셨어요. 부천에 있는 교회였는데, 근데 이 조그마한 시골집 같은 그 마당에 강아지를 세 마리 키우셨는데, 이런 애완견이 아닙니다. 흔히 말하는 똥개라 그러죠. 예, 똥개 세 마리를 키우는데 그 개 이름이 뭐냐면 초복이, 중복이, 말복이었어요. 그러니까 야, 초복아, 너 말 안 들으면 초복에, <laughs> 말복아, 중복아, 그렇게 강아지 세 마리를 불렀어요. 아, 알아들었으면 섬뜩할 뻔했는데 강아지들이. 근데 오늘 예수님은 비유 얘기를 하시면서 참 인격적으로 세 종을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이렇게 맡기셨습니다. 초복이, 중복이, 말복이가 아닙니다. 여러분 너무 더우시죠? 네. 성경에 얼음 냉수 이야기가 나오는 구절이 있거든요. 잠언 이십오 장에 보시면 믿음직한 심부름꾼은 더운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그 보낸 이에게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말만 들어도 시원하죠? 우리 냉수 한번 한 두 잔 정도 투샷으로 벌컥벌컥 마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성경 봉독할 때 두 군데 성경을 다루겠다 말씀드렸잖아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달란트 비유가 있고, 오늘은 로마서 십사 장 사도 바울의 말씀을 읽었는데, 저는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예수님 버전의 얼음 냉수 같은 청지기 말씀이라고 생각하고요. 로마서 십사 장은 사도 바울 버전의 얼음 냉수 같은 그런 심부름꾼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두 말씀이 공이 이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와 같은 그런 말씀이라면, 이 말씀을 오늘 받아먹는 우리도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그를 보낸 이에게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행복한 심부름꾼과 같은 그런 말씀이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일단 두 말씀의 공통점은 둘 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천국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달란트 비유도 천국은 이와 같으니 하는 말씀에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천국에 대한 이야기지, 이게 회사원들, 종업원들 앞에다 놓고 열심히 일해가지고 사업 실적 올리고 효과 올리자, 그렇게 쓰여질 내용은 아니라는 것을 좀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되겠습니다. 천국은 이와 같으니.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예수님 비유로 해주셨던 말씀입니다. 그래서 추수하는 날에 이와 같이 얼음 냉수와 같아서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이런 이들과 같은 하나님 나라는 이와 같다 하는 얘기고, 로마서 십사 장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칠 절의 말씀도 바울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쭉 이야기하면서 지금 거의 결론 부분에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진짜 하나님의 나라의 얼음 냉수와 같은 일꾼들 이야기, 그 충성된 청지기는 바로 이런 사람들이다 하는, 그래서 예수님 버전의 얼음 냉수, 사도 바울 버전의 얼음 냉수 two shot을 오늘 좀 준비했는데 한번 여러분 벌컥벌컥 좀 마셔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예수님 말씀의 그 얼음 냉수, 마태복음 이십오 장 달란트 비유는 너무 길어서 저희가 봉독하지 않았지만 여러분이 익히 아신다고 제가 가정을 하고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는 얘기, 또 정산하는 이야기 다 아시니까 생략하고, 마지막 한 달란트 이 받은 사람이 여러분 만약에 장사해서 손해를 봤다면 그때 주인은 뭐라고 얘기했을까 하는 겁니다. 만약 이 사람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다가 손해를 많이 보고 본전도 많이 없애고 주인께 다시 왔다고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주인님, 참 죄송합니다. 원체 미련한 저를 그래도 주님 바로 봐 주셔서 한 달란트 주셨는데 장사한다는 것이 그것도 감당 못하고 모두 잃었으니 이 죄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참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그렇게 몸둘 바를 몰라 하면 어쩌면 지혜롭고 너그러운 이 주인 새로운 기회를 부여해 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예수님이라면 다시 한 달란트를 건네주면서 돈을 잃었어도 경험을 얻었고 이제 지혜를 얻었을 테니까 이제 한 번 더 해보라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실패한 사람 돈을 잃었지만 지혜는 얻었잖아요. 겸손도 얻었잖아요. 어려운 가운데 사람 보는 눈도 이제 가졌잖아요. 얻은 게 많아요. 그리고 어쩌면 이제는 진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된지도 모르겠어요. 지금이야말로 한 달란트를 맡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면 아 이제 얼음 냉수 같은 일꾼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럼 주인 기뻐하셨겠죠. 예수님 기뻐하셨겠죠. 근데 오늘 이 사람이 땅에다가 묻어뒀다는 겁니다. 여기에 포인트는 함부로 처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처리하려면은 은행에 맡겨서 이자라도 받아왔어야 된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얘기하시는 이유가 그겁니다. 내가 심지 않는 데서 거두는 줄 알았느냐? 타작마당 같은 데서 다 해치고 해치지도 않고 그렇게 모으는 사람인 줄 알았더냐? 그러면 너가 마땅히 내 돈을 이자 주는 사람, 취리하는 사람에게 맡겼다가 나한테 돌아와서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 그게 마땅한 거 아니냐? 근데 부주의하게 그냥 땅에 묻어놨다는 거예요. 답답한 종이 된 거죠. 여러분, 종들로 말하자면 원래 아무런 소유가 없던 사람이 달란트를 받아서 청지기로 신분이 상승한 거예요. 아무것도 없었던 종인데 달란트를 맡겨주셨어요. 그러니까 종에서 제너럴 매니저가 된 거예요. 청지기가 된 거예요. 노예에서 청지기가 됐다고요. 그러니까 맡은 것, 이거 하나님 나라에 섬겨야 될 일꾼인데 우리는 종종 때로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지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가 많지만, 이건 천국을 위해서 쓰여져야 될 하나님 주신 선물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이거 공평하지 않은 것 아니냐 하실지 모르겠지만, 아니 선생님이 야, 내 시험 보느라고 다 수고했으니까 다 백 점 줄게. 그건 공평한 게 아니죠, 여러분. 공부한 사람은 백 점 주고 공부한 대로 오십 점도 받고 빵점도 받고, 그게 공평이겠죠. 사실 한 달란트라는 것도요, 큰 액수입니다. 큰 액수. 근데 이 한 달란트 열심히 일해서 본전을 잃었어도 주인의 입장에선 진짜 얼음 냉수 같은 일꾼이 되었다면 다시 해봐라. 또 기회 주셨겠죠. 그리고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다섯 달란트 남긴 사람이나 두 달란트 남긴 사람이나 그 양에 따라서 칭찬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칭찬이 같습니다. 그렇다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한 달란트 남겼다면 칭찬은 같은 칭찬이겠죠. 그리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만약 두 달란트, 세 달란트를 남겼다면 그야말로 대박이겠죠. 대박. 예. 그러니까 추수하는 날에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이 얼음 냉수 같은 심부름꾼이 될 수 있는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아무렇게나 땅에 묻어두는 게으르고 악한 종이 되었다 하는 내용입니다. 자, 바로 이 대목에서 오늘 제가 사도 바울의 얼음 냉수를 한 샷을 추가하고 싶은데요. 사도 바울의 얼음 냉수를 추가해야 오늘 진짜 우리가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더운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와 같은 청지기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로마서 십사 장을 읽었는데요.
어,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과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에 보시면 비슷한 말씀이 나오는데, 저는 그게 하나님 나라의 달란트라고도 할 수 있다고 어, 생각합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복음이 두 가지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죄에 대해서 죽고, 두 번째는 의에 대해서 살고. 로마서 육 장 십일 절도 비슷한 말씀을 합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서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니라. 아무것도 없었던 우리가 달란트를 받았어요. 죄를 이겼어요. 죄사함을 받았어요. 영원한 생명을 얻었어요. 귀한 복음, 이 달란트를 받았어요. 하나님 나라의 달란트예요. 그런데 이 달란트는 죄에 대해서 죽는 죄사함의 복음만이 아니라 의에 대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란트를 남기는 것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복음의 진수를 쭉 이야기하다가 십사 장에 와서는 전장, 한 장을 다 통해서 고기 먹는 얘기, 포도주 마시는 얘기, 무엇이 경건이냐, 무엇이 경건한 게 아니냐, 이걸 가지고 쭉 논쟁을 해요. 그러다가 오늘 본문에 와서 말씀하시는 바가 하나님의 나라는 한 개인의 경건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요즘 우리말로 번역하면 술 마시냐, 담배 피냐, 제사 드리냐, 그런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정의를 행하고 평화를 확대시키고 희락, 만민의 행복을 증진시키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참된 군사가 되는 거냐, 되는 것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성경 많이 읽는 거 중요해요. 그 경건도 중요해요. 기도 많이 하는 것, 그거 중요해요. 그런데 십사 장에서 어떤 사람은 먹어라, 어떤 사람은 먹지 말아라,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것이 아니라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오늘 우리가 십칠 절을 읽었지만 십팔 절, 십구 절로 계속 이어서 보시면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왜요? 의와 평강과 희락의 달란트를 남기는 거예요. 정의를 행하고 평화를 확장시키고 희락, 만민의 행복을 증진시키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기 위해서 덕을 세우도록 할지라. 그러면서 십오 장으로 계속 이어져서 사도 바울이 그 말씀을 합니다. 죄에 대해서 죽은 이 귀한 달란트를 받고 이제 의에 대해서 사는 그 달란트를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와 같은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다섯 달란트 받았으니 다섯 달란트 남기는 거예요. 착하고 충성된 종이에요. 두 달란트 받았으니 두 달란트를 남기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사는 거예요. 착하고 충성된 종이에요. 그런데 한 달란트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냥 땅에 묻어놨어요. 아, 본전 까먹는 사람도 많은데 본전 까먹지 않았으니까 그래도 이거 괜찮은 거 아닙니까? 세상 경제 논리로는 그럴지 모르겠지만 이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천국은 이와 같으니 의에 대해서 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이에요. 복음을 fully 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에서 말씀하는 겁니다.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고. 왜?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것이 아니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십자가와 부활을 덕 입어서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이 됐으니까 이제는 의에 대해서 살아나는 사람이 돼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나니. 그래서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와 같은 그를 보낸 이에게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청지기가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하나님 나라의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살아가는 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땅에는 우물만 있습니다. 곡간은 하늘에 있어요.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처럼 오늘 우리는 은혜의 우물에서 이런 우물을 기르는 거예요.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의 우물을 길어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던 그 그리스도의 법을 따라 그 하나님의 법을 순종해서 십자가와 부활로 확증하신 그 승리의 복음을 오늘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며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얼음 냉수와 같은 심부름꾼이 돼서 하늘 곳간에 보화를 쌓아두는 겁니다. 여러분, 월스트리트로 대표되는 그 금융의 세계, 사실 그 기본은 크레딧 시스템이거든요. 근데 수백 년 전에 이 크레딧 시스템을 제일 먼저 만든 사람이 유대인들이라고요. Jewish 유대인들이에요. 유럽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아니, 내가 밀라노에서 사는데 파리도 구경하고 싶고 런던도 구경하고 싶어요. 그럼 이걸 돈을 마차에 싣고 금에다 싣고 가다 보면 중간에 강도를 만나기도 하고 뭐 강을 넘다가 잃어버릴 수도 있고 이게 너무 불안하잖아요. 근데 유대인한테 이거 맡기면은 은행도 없을 텐데 이게 뭐 너무 신용이 확실하거든요. 밀라노에다가 받쳐놓고 그냥 몸만 가져가가지고 파리에 갔는데 유대인이 연락해가지고 자기 동생한테 거기 가서 금을 받든지 맡겨둔 돈을 찾든지 너무 편한 거예요. 배를 타고 런던으로 가는데 아 거기서 이 유대인의 삼촌을 만나든지 조카를 만나면 거기서도 내가 금을 필요하면 금으로 달라 그러고 파운드가 필요하면 파운드로 달라 그러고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유명한 농담이 있어요. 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 말씀하셨잖아요. 하늘을 보아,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거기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들어와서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 못하며 도둑질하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유명한 농담이 뭔 줄 아세요? 예수님은 유대인이었던 것이 분명하다. He must be a Jewish. Credit system을 하여튼 확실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여기서 있으면 저쪽에 가서 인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엔 곳간이 없어요, 여러분. 우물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잘 드세요. 앞에 밥이 이렇게 차려져 있으면 잘 드세요. 차려져 있다고 다 내 거 아니에요. 먹은 것만 내 거지. 그러니까 돈도요, 가지고 계시다고 여러분 거 아니에요. 쓴 것만 여러분 거예요. 쓴 것만 내 거고 먹은 것만 내 거예요. 그러니까 잘 쓰시고, 예? 잘 드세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무슨 무슨 은행, 땡땡은행, 땡땡은행, 무슨 신탁, 뭐 월스트리트, 모건스탠리, 그거 갖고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유대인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크레딧 시스템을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천국은 마치 이와 같으니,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는 천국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얼음 냉수와 같은 심부름꾼, 더운 추수하는 날에 그래서 오늘 바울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과 같은 말씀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그 다음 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으니라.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나니. 로마서를 지금 복음의 진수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셔서 지금 결론적으로 얘기하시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십오 장에 가서 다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기 위하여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십오 장으로 계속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무더위에 얼음 냉수 얼마나 시원해요. 벌컥벌컥 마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게 마시고 싶잖아요. 오늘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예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하나님의 달란트를 받아서 종이었는데 청지기가 됐어요. 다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달란트를 남기는 그런 얼음 냉수와 같은 그런 충성된 청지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해서 사는 하나님 나라의 달란트, 주님, 믿음직한 청지기가 되어서 행복한 심부름꾼이 되어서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의 달란트를 남기는 주의 자녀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추수하는 날 얼음 냉수와 같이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충성된 청지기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